네, 안녕하세요. codingheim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오십육 일차 Today I Learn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다섯 시에 체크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어제 아침이죠. 지금도 새벽 두 시라서 음, 어제 아침에 그러니까 밤을 새고 다섯 시에 체크인을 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시간이 찍힌 거고, 그러고 한 삼십 분 있다가 한 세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어, 이제 씨에스 스터디부터 해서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어, 오늘의 이슈로는 이제 오늘은 heap을 배워봤는데, 일단 제가 이 과제톡 발표할 게 이제 어, 발표자로 선정이 돼가지고 차례가 와서 이제 전날서부터 밤을 새가지고 heap을 공부를 해보려고 했는데 좀 잘 이해가 안 갔어요. 일단은 어, 최소값이든 최대값이든 음, 어, 완전 이진 트리로 어, 되어 있는 그런 개념으로 지금 현재 이해하고 있습니다. 일단 뒤에 보면은 여기 내용이 있는데, 보면은 처음에 이 문제가 다 일단 영어로 되어 있고, 어, 이거를 이제 막 읽다가 이게 해석이 안 되다 보니까 막 한국어로 돌려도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봤는데, 근데 일단 여기 이제 입력값을 좀 보면은 이 개수, 일의 개수, 각 행에 있는 일의 개수에 따라서 어, 이 힘의 세기가 있다. 그래서 그거를 낮은 순대로, 그러니까 공격력이 낮은 순대로 이제 인덱스를 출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두 번째 공, 영, 일, 이, 일 하나니까 얘부터 해서 앞에 인덱스부터 삼, 아니, 공, 그다음에 공, 일, 이, 삼, 그다음에 얘, 그리고 얘, 그다음에 얘 순 이렇게 해가지고 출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덱스가 일단은 쓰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렬을 해줘야 되고, 이 개수를 이제 또 세야 되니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 어, 그래도 그동안의 어떤 문법 공부가 헛되이 되지는 않았는지 어, enumerator를 써가지고 풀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enumerator로 구현을 해보려고 했는데 어, 중간에 구현을 하다가 좀 막혀가지고 결국에 못 풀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도움을 받아가지고 좀 잘하시는 분, 동기분한테 가서 좀 설명을 좀 듣고, 그다음에 그 코드를 해가지고 그대로 <laughs> 갖고 왔더니, 근데 이제 그 코드가 좀 짧았거든요. 어, 이게 아닌데. 자, 이거는 이 heap에 대한 것도 이제 그 도와줬고, 어, 네, 코드가 좀 날라간 모양인데 나는 제가 그 Pythonic 이라고 하는 약간 좀 Pythonic Python스러운 그런 문법으로 구현된 걸 가지고 발표를 했는데 어, 좀 뭐랄까요. 당연히 이제 약간 좀 쓰지 말라는 식으로 이제 기술 매니저님이 지적을 한번 해주셨습니다. 어, 제가 오늘이 이번 주차 마지막 발표였는데 한 번도 한 번도 다른 분들의 어떤 지적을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상하게 네. 근데 그쵸. 파, 어, 이 쓰지 말라는 Python이 Python스러운 이 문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어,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제 상대방도 보기 어렵고 어, 나도 나중에 봤을 때는 보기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Pythonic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용하지 말라는 쪽으로 사용하면 좋지 않다. 사용하지 말자. 약간 Pythonic 코드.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하면 그 되게 복잡한 어떤 for문, if문 이런 것들을 그냥 한 줄로 녹이는 거를 이제 뭐 숏코딩이라고도 하고 어 뭐 그런데 일단은 네, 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종종 있어요. 이런 어떤 길게 표현되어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짧게 바꿔가지고 어 요거는 좀 보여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아무튼 Pythonic을 쓰지 말라고 하는 게 다른 사람도 보기 힘들고 나도 보기 힘들 수 있다. 나중에는. 어 근데 제가 생, 생각했을 때 제가 썼던 코드가 엄청 막 그렇게 일단 복잡한 내용의 뭐 어떤 문제도 사실 아니었어 가지고 어 왜냐면 이 난이도가 easy, easy였거든요. 난이도가 easy였고 물론 이제 heap에 관련한 내용이기 때문에 heap으로 풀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사실 그 시간 코딩, 코딩 테스트에서 시간 복잡도가 크게 뭐 벗어나지 않, 않으면 사실 시험 보는 데는 문제는 없는데 다만 이제 어, 면접을 가서 기술 면접에서 이제 아주 탈탈 털릴 수가 있다. 그거에 대해서 왜 썼는지 명확하게 표현을 해야겠죠. 얘기를 해야겠죠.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게 물론 이 enumerator로 해가지고 조금 몇 번 좀 어, 작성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는 있지만 어, 사실 일단 지금 제 상황에서는 어떤 방법으로든 구현을 하는 거를 일단은 목표로 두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일단 그 Pythonic이라는 것 자체도 파이썬 문법을 알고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걸 이해하는 거기 때문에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제 제가 제 손으로 작성한 코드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어 저는 그거를 하나 더 배운 거죠. 아, 마침 여기 딱 있었네요. 네, 이렇게 작성을 했었습니다. 이 sorted list라는 변수의 sorted 정렬이죠. 정렬을 해서 이 length matri, 어, 매트릭스를 예, 행렬을 여기 길이만큼 해가지고 반복을 돌려서 이제 정렬을 할 건데 어떤 기준으로 할 거냐면 람다식으로 해가지고 이 매트의 그 각 행, 요, 음, 이 각 행을 이제 다 돌면서 개수를 이제 카운트 일을 해라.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예, 카운트 일을 해라. 그리고 sorted list, 이 sorted list에 k번째까지 이제 출력을 해라. 그러니까 오가 들어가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다 나오는 거고 이거를 이제 실행해 봤을 때 네. 그리고 심지어 heap으로 구현했을 때랑 어, 이 이렇게 작성을 했을 때, Pythonic한 문법으로 작성을 했을 때, 코드로 작성을 했을 때 시간 차이가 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간 복잡도도 그렇게 크게 걸리지 않고 어, 물론 heap도 그렇긴 한데 heap보다 이게 훨씬 더 빠르고요. 어, heap도 물론 heap이 heap의 문, heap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 heap으로 풀어야 되는 게 사실 맞지만 일단은 개념 자체가 사실 이해가 안 됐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보완하고 가야 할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의 이거 문제 풀고 뭐 이거 막 찾아본다고 여기저기 막 어, 좀 많이 검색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머리가 굉장히 안 돌아가는 상황인데 어, 일단은 오늘은 요거를 이렇게 해서 배워봤고 어, 좀 시간 투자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그 복습반 저희 과제가 있는데 어, 일단 어떤 문제를 보고 그 어떤 문제를 파악을 할 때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갔는지, 그러니까 가령 아까 뭐 그 이 문제로 봤을 때 어, 제가 처음에 이 문제를 보고 든 생각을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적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음, 일단은 개수를 세야 되니까 각 행렬에 각 열에 각 열에 일의 개수를 세야 함. 그러니까 이제 이런 과정을 쓰- 보는 거죠. 이 물- 문제를 보고 내가 해야 되는 게 뭔지 이거를 이제 작성을 해야 되는 과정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각, 아, 열이 아니라 행이죠. 행의 개수를 세야 되고 어, 그리고 그거를 개수를 이제 카운트, 개수를 세서 카운트를 해서 어, 그 개수에 지금 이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아, 이렇게 해서 보면 요렇게 하나는 인덱스, 하나는 그 값 이렇게 해가지고 출력을 해야 됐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이제 enumerator를 써야 되는구나 정도는까지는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enumerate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구현을 해봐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좀 구현을 하다가 잘 안 돼가지고 음 결국에 이제 발표할 시간이 거의 다 다가왔을 때쯤에 이제 다른 분, 그 동기분께 도움을 받아서 설명을 좀 듣고 하느라고 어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laughs> 사실 예상 어 이- 지적받을 예상까지는 못했는데 이제 그 파이썬에 관련한 내용들 때, 내용 때문에 어 발표를 하면서도 많이 좀 떨리기도 했고 어 좀 멘탈이 좀 살짝 바사삭 했는데 어 네, 그래도 어쨌든 Python을 초보자가 쓰기에는 사실 어 그냥 개- 기술 매니저님의 입장에서는 사실 좋은 방법은 아니다. 근데 좀 알고리즘 좀 할 줄 아시는 저희 반에 계신 분들 몇몇 가운데는 전부 어, 어지간하면 다 아마 한 줄로 다 작성을 하셨을 거예요. 어, 어느 정도는 이 Pythonic 코드에 대한 이해도도 좀 있으신 것 같고, 그래서 음, 물론 안 좋은 습관이고 하지만 어느 정도 문제를 풀 때는 활용을 좀 할 줄은 알아야 된다라는 거는 이제 예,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한번 해봤고, 그 다음에 어, 네, 그 이 말씀드린 이 과정 그리고 실제로 어, 구현해보고 이걸 이제 그려가면서 그림 그림 그려가면서 노트에다 쓰던 어디다 쓰던 쓰면서 구현해보고 실행해보고 어, 안 되면 왜 안 되는지, 네. 안 되면 왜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작성을 해가지고 어떤 부분에서 내가 문제가 있는가 이런 거를 이제 파악을 해주실 거라고 해요. 예. 네, 일단은 이게 이제 과제고, 어, 일단 복습반의 수준이 어, 저도 잘 못하지만 어, 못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긴 합니다. 네, 같이 똑같 비슷한 비- 저랑 비슷한 수준의 분들이 조금 계셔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각자의 고민들이 좀 있어요. 알고리즘을 아예 처음 한, 뭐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어, 비전공자인 저도처럼 비전공자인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 전공자인데도 불구하고 뭐 예를 들어서 졸업한 지가 오래됐다거나 아니면 뭐 계속 컴퓨터를 안 하시고 다른 걸 하셨다가 오셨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또 어, 이 자료 구조나 이런 것들이 되게 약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Pythonic한 logic, Pythonic한 어떤 코드를 작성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Today I Learn을 하게 됐는데요. 이제 뭐 발표가 조금 부족하고 이제 준비 준비성이 좀 떨어졌던 것도 사실 반성해야 될 내용이고, 어, 이 Pythonic한 코드를 쓰면 안 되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초보자가 쓰기에는 이해하기 나중, 나중에 봤을 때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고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어려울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지양한다, 삼가한다, 잘 쓰지, 아, 쓰는 걸 권장하지 않는다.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 Today I Learn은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아까 그 발표가 끝나고 나서 아, 계속 이게 생각해보니까 조금 사실 제 그냥 스스로 뭔가 자존심이 좀 많이 상해가지고 기분이 좀 그냥 혼자 안 좋았습니다. 어, 그냥 조금 뭔가 약간 살짝 삔또 나간 느낌, <laughs> 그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어, 그래서 오늘 잠깐 이제 스프링 강의, 스프링의 그 교과서라는 교과서라고 불리는 그 토비의 스프링을 이번에 저번에 아- 사주셔가지고 아버지가 어, 앞에 이제 그 어, 아, 저기 아이오씨, 아이오씨랑 이제 디아이, 디아이, 네, Dependent Injection, Dependency Injection, Inject, Inject. 네, 그래서 이 의존성 주입 요거랑 이제 아이오씨에 대해서 좀 한번 읽어봤어요. 그러니까 뭐 정독한 거는 아닌데 이제 이런 내용이구나라는 어떤 대충 그런 내용, 예, 그냥 가볍게 읽는 수준으로 한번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어, 그 인프런의 이제 김영환님 거 스프링에서 그 에이오피에 대한 내용도 지금 듣고 있다가 영상을 촬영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어서 듣다가 그리고 이제 한 세 시, 세 시쯤, 세 시 반쯤 자러 갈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금 아이오씨, 디아이, 에이오피에 대해서 이거를 지금 이렇게 작성을 하면서도 이걸 왜 보냐면, 어, 제가 어제 그 저희 스프링 기술 매니저님이랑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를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게 키워드거든요. 그 스프링 공, 제가 질문을, 어, 스프링 공부를 할 때 어떤 걸 키워드를 잡고 가야 되냐, 이거를 질문을 드렸을 때 진짜 한 시간 동안 얘기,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거의 진짜 일 대일로 세미나를 들은 느낌이었고, 어, 이제 그분이 이제 강조를 하셨던 거는 뭐 자바, 자바의 어떤 객, 객체 지향 특성과 그걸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능력, 어, 뿐만 아니고 뭐 아이오씨, 디아이, 그 다음에 에이오피, 뭐 오에스아이의 뭐 칠 계층, 그다음에 뭐 이런 내용, 이런, 이런 것, 그 내용이 되게 많은데 뭐 기억이 진짜 안 날 정도로 너무너무 많아서. 근데 일단은 저도 추-, 평소에 계속 궁금해했던 내용 에이오피, 그리고, 어, 아이오씨, 디아이, 그 다음에 뭐 그 이제 뭐 자동 배포 관리 뭐 이런 의미에서 이제 씨아이, 씨디 이런 내용까지, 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이제 예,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자-, 여기다 옆에다 적어놓기는 했는데, 그거는 이제 천천히 한번, 어, 스프링 공부를 할 때 어떤 거를 좀 중점적으로 해야 하며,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것들을 쓸 때 뭐 에이오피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어, 기술들을 사용할 때, 그러니까 가령 뭐 이런 거죠. 제이피에이를 쓰는데 그냥 에스큐엘 쓰는 거랑 뭐가 다르냐.
차이점이나 장점이나 어, 왜 라는 의문, 이거를 가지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에스큐엘에서는 제이피에이를 쓰는데 이거 어쩌고저쩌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편리한 거죠. 어, SQL 계속 query문을 작성을 하다가 이제 제, 자바로 어, 뭐 이렇게 바꾸지 않고 이제 뭐 tool 바꿀 필요 없이 그냥 제 자바로 query를 작성을 하면서 그다음에 이제 그 저 뭐야 resource resources인가 지금 파이참인데 아 PyCharm resources인가 거기 이제 그 query 제이피에이를 사용하고 나서 어 query를 받는 그 게 있어요. 어 라이브러리 아 뭐야 음 제가 되게 많이 까먹었네요, 저도. 이제 그거를 이제 넣게 되면은 바로 그 query문을 어, IntelliJ 그 콘솔 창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데이터가 지금 들어가 있고 뭐 이런 것들 내용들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명확할 수 있는 내용이기도 한데 지금 에이오피나 뭐 아이오씨 이런 거에 대한 거, 뭐 bean에 대한 내용, 어, 이게 그다음에 뭐 autowire, 그다음에 REST controller 뭐 이런 annotation들의 쓰임, 이런 의미들, 어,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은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말씀을 해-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약간 일부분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지금 부분을 어, 그 인프런에서 김영한님 강의에 어, 어느 정도 설명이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그걸로 이제 참고해서 영상을 예, 강의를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알고리즘을 좀 해야 되는데 그동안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어, 계속 잡고 있으면 늘겠지 늘겠지 했던 사- 생각도 있었고 어, 물론 당연, 당연히 처음 이제 알고리즘을 접한 상태에서 아무 그런 사실 지식도 없이 어, 그래도 지금은 그래도 문제를 보면 이걸로 풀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감 정도는 있었고 있고 처음에는 진짜 아예 코드 자체를 뭘 어떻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를 몰라서 뭐 어떻게든 두드려 가지고 해보라는데 뭘 두드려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엄청 많이 부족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약간의 개념은 좀 생긴 것 같아가지고 뭔가 조금씩 늘고 있기는 한데 그렇다고 막 삼 주를 full로 채우기에는 또 좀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알고리즘 공부를 아예 안 하진 않겠지만 이제 과제가 어쨌든 있으니까 어 기본적인 어떤 알고리즘을 공부하면서 필요한 개념들을 익히다가 그리고 이제는 약간 좀 시간을 상당 부분을 어, 스프링에 조금 집중을 해보면서 어, 그렇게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이미 지금 알고리즘을 조금 놓고 어, 스프링이나 아니면 다른 본인들의 어떤 주- 주특기를 가져가고 있는 동기들이 몇, 몇 보여요. 예, 그래서 얘기를 해보니까 사실 아예 막 못 가지고 갈 거면 차라리 주특기를 더 하는 게 낫지 않겠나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몇 분들은 그렇게 이제 출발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붙잡아 본다고 붙잡아 보긴 했는데 어, 아마 내일서부터는 이제 그냥 지금 할, 어, 뭐 지금 복습반 뭐 이것도 지금 거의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쉬운 부분부터 해가지고 이제 백준, 그다음에 공부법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한 거를 이제 아, 알아봤으니까 이제 공, 주특기 공부를 하면서 이제 틈나는 대로 한 문제씩 또는 한 문제를 이틀 동안 못 풀면 약간 그렇게라도 해야죠. 그래서 이런 고민을 해봤고 저런 고민을 해봤고 이렇게 풀어봤고에 대한 어떤 사례를 한번 블로그에 계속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게 처음은 매우 어, 민망하고 쪽팔릴지 몰라도 오늘 진짜 발표할 때 엄청 쪽팔렸거든요. 엄청 쪽팔렸어요, 진짜. 네. 어, 처음 차라리 발표를 해가지고 아예 모를 때 발표를 했으면 아 이제 모르니까 그런가 보다 하는데 지금은 이 주 정도가 지났기 때문에 그 그러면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라는 어떤 약간 그런 시선이 느껴지는, 비록 오프라인 아 온라인이지만. 그래서 아 진짜 쪽팔려가지고 공부를 진짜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잠도 솔직히 자면 안 돼. 제, 제가 봤을 때는 자면 안 돼요. 냉정하게 판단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Today I Learn을 마무리하고 어, 이제 저는 이어서 강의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요즘 게더에서 계속 손 흔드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네, 이제는 손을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에 봐요.